이게 뭐 다 걸어 먹었구나.
이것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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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그거네.
와.
없어 없어.
저, 저 밑에 저 밑에.
예? 뭐 하나. 그렇지. 와, 교수님 오래간만에 오셔가지고.
전갱이는 내가 그래도 시집고 있어.
자, 오늘 이제 와이언의 펜션 사장님 한 마리를 하고 가셔야 될 건데 하염없이 있지만 바라보고 계십니다. 제기랄 사기 캐릭터, 진짜 사기 캐릭터. 오늘 첫수 풀치 같아. 자, 한번 보자. 어, 흰 거 봐라. 요것을 막 꼬등으면 큰일 난다.
낚시대 또 내버려 또 내버려.
아, 낚싯대 내 삐리 분다. <laughs> 매퉁이, 매퉁이.
낚시 안 해.
<laughs> 매퉁이, 매퉁이. 아, 오, 사장님 드디어. 요, 요번에 진짜겠지요? 와우.
진짜 애만 낚싯대 접어야 돼.
아, 그 <laughs> 나도 얼른 케미 바꾸고, 아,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. 어, 입질 오네 애들. 그렇지. 히트. 아이고, 봐라, 힘 좋다. 어, 같이 맞지? 깜짝이야. 우와, 크던 짝들 이게 어디고? 이 엄동설하네. 자, 지금 초저녁에 지금 지그헤드 십삼 그램의 핑크색 웜, 꽁치는 좀 큰 거. 아, 평상시에는 이제 낚시점에 파는 꽁치를 반 잘라 가지고 쓰는데, 자, 오늘은 그런 거 없습니다. 큰 거 줄게. 한 마리만 올라온나.
물때가 지금 사물 같으면 딱 살아나는데.
그렇지.
너무 잘하는데 나, 나를 중간에 세워놓고 왔더니 참, 참나.
그렇지. 자, 오늘 여성 한 분을 갖다가 쪼읍시다.
야, 세상에나.
그렇지. 나는 무조건 풀치. <laughs> 나는 큰 거 없습니다. 무조건 요만한 거. 자, 오늘은 여기가 엄청 복잡해요. 자, 그래서 조금 이렇게 화면을 뒤에서 비추고, 어, 카메라를 조금 멀리 지금 비추고 하는 상황이니까, 자, 여러분들 보는 거 조금 이해해 주시고, 자, 그리고 액션을 오늘은 좀 크게 쓰고, 어, 미끼도 오늘은 뭐 보통 평상시에 반 잘라가 썼는데 그런 거 없습니다. 큰 거 한 마리 주고 풀치라도 한 마리 손맛을 봐야 됩니다. 지금 시기.
지금 며칠 동안 계속 지금 뭐 완전 뭐 꽝치다시피 했기 때문에, 아, 무조건 오늘은 마리수. 집에 냉장고가 다 비었다. 근데 요즘에 진짜 좀 놀라운 게 딱 초저녁 피팅 한 이십 분, 삼십 분 탁 있고, 지금 막 다른 데도 그렇고 엄청나게 빨리 끝나는 곳이 많아요. 어제도 어, 바람이 좀 불어 가지고 조금 힘들었는데 낚시가 초저녁에 한 이십 분 정도 탁 피팅 오더니만 다 전멸. 와, 한 사십 분 동안 입질 한번 못 받으니까 집에 가고 싶은 막 마음이 막 꽉 들고. 그렇지. 오, 빠졌다.
들고 하는 거 처음에는.
와, 이런 이런 뭐 매너. 오, 사장님 오셨다. 우와, 사장님 화이팅. 그 방, 방금 제 놓친 고기 아니지야? 내 이름 적어놨습니다. 에헤이. 예, 조금 작아서 가는 걸. 있네, 있네, 있네. 와, 축하합니다. 반동가리. 내일은 낚시 좀 들려, 낚시방에 좀 들려야 될 것 같아. 이건 뭐 전신의 혹이 팔월 달에 초반기에서든 조그마한 것밖에 없어가지고. 야, 멸치보다 크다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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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저전에 영 안 됐거든. 그러니까 잘한다.
오, 친다. 요거는 씨알 조금 있으면 좋겠다.
이제 솔직히 소용없다. 이가 뭐 자꾸 젓갈 자꾸 담그나 그래.
오, 이, 어, 요거는 씨알 조금 있겠는데?
안 올라와 할 수 없 자꾸 담그지.
많이 친대.
큰데 크다.
어, 많이 친대.
이게 내가 걸어볼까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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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응, 근데 걸고 싶다.
아니, 아니, 사랑합니다. <laughs> 사랑합니다.
오, 오, 크다 오지다, 크다 오지다, 크다 오지다.
<laughs>
오지다, 오지다.
야, 요거, 요거 하나 잡고 지금 내 이제 박수 받았다. <laughs> 뭐, 아니, 요, 요, 요렇게? <laughs> 형님, 신고식만 딱 하면 밥 먹으러 갑시다. 아, 둘 중에 하나? 다섯 마리나 형님 신고식? 오케이. 그래도 형님이 이제 한 마리는 손맛에 봐야 안 되겠나?
에이, 낚시 끊어야
<laughs> 아, 낚시를 끊는다고? <laughs> 그거 괜찮네. 그 끊을, 끊을 때, 그거 낚싯대하고는 내가 좀 수금 좀 하겠습니다. 자, 내가 빨리 한 마리 잡으면 이제 바로 딱 형님 이제 낚시를 갔다가 한동안 접고 금단 현상이 오면 다시 이제 또 낚시 가자 하겠지.
올라가가 막 기장 올라가다가 술이나 한 이틀 동안.
에이, 그래 술 먹다가 보면 무슨 생각 나는 줄 압니까? 하, 오늘은 거제도에 고기가 잘 나올 것 같은데.
자, 자, 얼른 엔딩 합시다. 왜냐면 음, 주위가 조금 시끄러워 가지고 제가 엔딩을 못 했거든요. 오늘 네 마리 딱 잡고 가는데 일단 조용할 때 엔딩 합시다. 조용할 때. 자, 뭐 지세포 아직까지 씨알이 계속 이상해. 좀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, 아, 작아 작아. <laughs> 어쩌다가 좀 큰 거 올라오는데, 아, 오늘 또 새벽에는 어떤지는 모르겠어요. 새벽에 여러분들 한번 또 한번 즐겨 보시면 또 재미난 조과 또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서민낚시 오늘 여기서 마칩시다. 야, 오늘 시큰 잘 묵다. 오, 역시 거제도 여기 이 집 족발이 진짜 맛있어. 일품. 형님 오늘 뭐 꽝 쳐가지고 내가 오늘 족발 한번 삥 뜯는다.
깡 찾는 사람한테 삥 뜬 게 잘못된 거지.
어이구, 꽝을 치지 말던가. 에.